아쉽소. 하지만 두 마리 다 건졌고. 자, 그러면은 아, 이젠 진짜로 <laughs> 파트너 포켓몬을 교체를 해볼 건데, 일단 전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삼 세대 추가돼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빈티나로 할 거긴 하지만 그 전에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슈퍼볼 좀 교체를 해보고, 어, 슈퍼볼 교체 좀 합시다. 예, 슈퍼볼 교체하고 다른 거 오랜만에 좀 다 볼게요. 어떤지 좀 다, 다른 걸로 다 바꿔보자. 일단 groudon을 한번 교체를 해보고. 오우! 어, 처음 바꿔봐. 야, 화면 꽉 차네. 어, 뭐 이렇게 커? 어, 엄청 크네. 어, 그러면은 여기, 오우씨. 야, 뭐냐, 이거? 밑에, 여기, 이게 뭐야, 이거 빨간 천, 뭐야, 이거 천 쪼가리야? 아니, 얼굴을 보여줘야지, 얼굴을. 아니, 슈퍼볼에서 몬스터볼로 바꿨네. 어, 너도 불합격. 어, 불합격이야, 불합격. 야, 루기아. 루기아, 너로 정했다. 어, 얘는 뭐야? 많이, 아, 얘는 쑥스러움이 많네요. 얼굴을 안 보여주네? 얘는 좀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구만. 어. 이거 딱 누르면 이제 쑥스러움이 많아져. 왜 불러! 이러네. 어, 안 보이네? 어, 이거 내려도 안 보여. 어, 쑥스러움 굉장히 많네. 오, 야, 루기아는 좀 느낌 있네요. 여기. 어, 루기아는 여기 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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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느낌 있긴 하네. 음, 이렇게 얼굴이 보여야지. 아유, 루기아, 오케이, 알겠어. 자, 그래, 다음. 뮤츠가 사실 끝판왕이니까 내비두고, 그다음에 썬더는? 썬더 너로 정했다. 어, 딱 좋아. 일단 요 정도 크기가 딱 좋죠, 사실. 썬더는, 어, 썬더도 느낌 있어. 어, 이렇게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왜 삼 세대 애들은 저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라이코. 어, 라이코도 느낌 있다. 라이코. 오, 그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야, 삼 세대만 이상하게 나오나봐, 여러분. 여기 보, 보시면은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 자, 그러면 여기 스이쿤. 아, 안녕하세요. 어. 와, 근데 멋은 나는 개인적으로 스이쿤이 좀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승범이 형 생각난단 말이야. 음. 어, 생긴 건 진짜 묵직하게 생겼는데. 어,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자, 마저 엔테이까지 가볼게요. 음, 깐지나네. 어, 엔테이.
자. 어, 엔테이도 뭐 나쁘지 않아. 엔테이도 이렇게 나오나? 어, 엔테이는 조금 꽉 찼다. 어, 좀 다른 애들에 비해 좀 얄쌍한 느낌 없네요. 어, 그래도 괜찮은데? 이 세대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뭐 남았죠? 아, 프리저? 프리저? 야, 전설이 진짜 많이 나오긴 했네. 어, 얘랑도 많이 걸었네. 육십칠 킬로그램. 야, 얘도 루기아보다 조금 그렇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파이어. 파이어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파이어도 좀 느낌을 한번. 아, 멋은 진짜. 어, 일 세대는 또 얘가 멋이 있긴 해. 오우씨. 어, 얘도 쑥스러움이 많네. 어, 얘도 약간 루기아과네요. 얼굴을 잘 안 보여주네. 음. 아! 어, 얘는 약간 부담스럽다. 막 이렇게 오는데? 오, 저 왜 저러냐, 쟤? 어, 되게 과시하는데? 뭐 이렇게 오는데요? 이거 막, 이거 막 불 쏘고 막. 왜, 봐봐, 봐봐, 여기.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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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이 파이어는 조금 희한하구만. 되게 막, 막, 막 부담스럽네, 약간. 약간 나대네? 약간 내과네? 음. 자, 바꾸고. 그 다음에 뭐 남았죠? 전설이 이제 뮤츠밖에 안 남았네요? 다 본 것 같은데? 자, 뮤츠. 자! 아, 칠색조 남았, 어이구, 천칠십 킬로미터. 어휴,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천칠십 킬로미터. 아우. 자, 뮤츠는 역시 뭐, 많이 걸어봐서 내가 아는, 아는데 오랜만에 보네요. 어, 야, 뮤츠 이렇게 아니었어. 야, 뮤츠 왜 이렇게 됐어? 월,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원이. 여러분, 이거 바뀌었네. 여러분, 이거 바뀌었어요. 뮤츠가 저랬나? 아니, 왜 눈만 보여주지? 왜 눈만 이렇게 부릅뜨냐? 어? 눈만 부릅떠. 무섭다. 약간 요거네. 약간 요런, 요런 느낌이네. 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야, 약간 요런 느낌이야. 어. 어, 약간 요런 느낌이야. 어, 원래 이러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어, 바뀌었네요. 어. 칠색조도 처음 본다. 칠색조. 야.
호호. 오? 오호, 근데 이쁘다. 딱 좋아, 이게. 이 앵글이 좋지. 이게 좀 약간 밑에서 나풀나풀나풀 이게 날아다니는 거. 오, 이거 괜찮다. 칠색조랑 루기아가 괜찮네. 약간 루기아 크기네. 아까 보여드렸죠? 어, 루기아 크기네. 여기 딱 적당하고 이 세대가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 이 세대가 가장 아름답고, 루기아랑 칠색조는 정상인데 다른 애들은 약간 좀 이상해요. 특히 이런 애들. 삼 세대, 어, 어우, 깜짝이야, 씨. 이거 봐, 이거, 이거. 여기 천쪼가리밖에 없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누가 보면은 저, 저, 저 뭐, 뭐라고 해야 돼, 저거. 응? 삼 세대는 왜 졌다고야? 너무 신경 안 썼는데? 응? 가이오가가 끝판왕인 것 같아. 어, 슈퍼볼. 어. 아, 근데 시청자분들 대단해. 대박이야. 저걸 어떻게 슈퍼볼이라고. 아, 드립 오늘. 그게 오늘 best of best 그 댓글이었습니다, 진짜. 자, 이렇게 한번 다 싹 다 확인을 해봤고요. 어, 저는 이제 내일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빈티나, 어, 드디어 좀, 어, 씨피 백이십 넘는 걸 얻어가지고, 어, 공격값도 최고의 불이어서, 크, 빈티나 너로 정했다. 그래서 요거 이십 킬로미터 걸은 다음에, 어, 여기 딱 들어가가지고, 어, 지금은 지금 진화가 안 돼요. 음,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 같이 걸어보자. 어, 그래서 전형적인 개천에서 용난 친구. 음, 전형적인 친구죠. 아, 이 친구가 이제 밀로틱 사. 그래서 개천에서 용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갸라도스랑 똑같습니다. 수염이 좀 길어져. 그래서 밀로틱도 이제 이 머리 길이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데요. 음, 저 삼 세대로 가보면은, 예, 저는 칼시스입니다. 음, 인정. 음, 그란돈은 가이오가보다 좀 더 느낌 없다. 보시면은 이 머리 길이가 다르죠. 그래서 저는 요건데, 음, 머리 이렇게 긴 거 요걸로 할 수 있겠고, 그 와중에 이거 아직도 없어요. 아, 앱솔 도감 언제 등록하지? 음, 음. 어, 이거 조회수 많이 나왔더구만. 어, 시라카. 어, 조회수 만, 만 찍었던데, 이제? 그냥 올렸는데? 어, 많이 신기하셨나봐요. 어.